금요일에는 로스토프네는 시골로 돌아가지 않으면 안 되었다. 백작은 수요일에 살 사람과 같이 모스크바 근교에 있는 영지로 떠났다. 백작이 떠나는 날 소냐와 나따시아는 꾸라긴 네의 대만찬회에 초대받고 있었으므로 마리아 드미트리예브나가 두 사람을 데리고 갔다. 이 만찬회에서 나따시아는 다시 아나톨리와 만났다. 소냐는 나따시아가 남에게 들리지 않도록 하며 무엇인가를 그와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고 식사를 하는 동안 내내 전보다도 한층 더 들떠 있는 것을 알아챘다. 두 사람이 집으로 돌아오자 나따시아는 자기 쪽에서 먼저 소냐가 기다리고 있는 의논을 시작했다. 이봐 소냐, 너는 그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리석은 말을 했었지 하고 나따시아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그것은 마치 어린아이가 어른에게서 칭찬을 받고 싶을 때에 말하는 것과 같은 목소리였다. 나는 오늘 그분하고 상의를 했어. 어머 그래. 무엇을? 어떻게? 그래 그분이 뭐라고 말했어 나따쉬아. 나는 네가 화를 내지 않으니까 얼마나 기쁜지 몰라. 어디 한번 모두 얘기해봐. 숨김없는 진실을. 그분이 뭐라고 말했는데. 나따샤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아, 소냐, 너도 나와 마찬가지로 그분을 알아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분이 말했어. 그분은 내가 볼콘스키에게 약속하였을 때의 광경을 물었어. 그리고 말이야, 거절하는 것은 내 마음에 달려있다는 것을 듣고는 여간 기뻐하지 않았어. 소냐는 슬픈 듯이 한숨을 쉬었다. 그렇지만 설마 너는 볼콘스키를 거절한 것은 아니겠지 하고 그녀는 말했다. 그래도 어쩌면 거절한 것인지를 몰라. 어쩌면 볼콘스키와의 관계는 완전히 끊어져 버린 것인지도 몰라. 어째서 너는 나에 대해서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고 있지?
나는 아무렇게도 생각하고 있지 않지만 다만 납득이 가지 않아서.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봐, 소냐. 그동안에 다 알게 될 테니까. 그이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을 알게 될 거야. 너는 내게 대해서도 그이에 대해서도 제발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줘. 나는 누구에 대해서도 나쁘게 생각하지는 않아. 나는 모두가 사랑스럽고 그리고 모두가 안타까워. 그렇지만 나는 어떻게 해야 좋담. 소냐는 나따쉬아가 자기에게 보인 부드러운 억양에 말려들지 않았다. 나따쉬아의 얼굴 표정이 부드러워지고 아양을 뜨는 것처럼 되면 될수록 소냐의 얼굴은 더욱더 진지해지고 또 엄격해졌다. 나따쉬아 하고 그녀는 말했다. 내가 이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기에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던 거야. 그런데 오늘은 내 쪽에서 먼저 이야기를 시작했으니까 말하겠는데, 나따쉬아, 나는 그 사람을 믿지 않아. 그 일을 비밀에 붙여두는 것은 무엇 때문이지? 아, 또, 또 하고 나따쉬아는 가로막았다. 나따쉬아, 나는 너 때문에 걱정이 되어서 못 견디겠어. 뭐가 걱정된다는 거야? 내가 일생을 망쳐버리게 될까봐 그게 걱정이야. 하고 소냐는 단호하게 말했으나 자기 자신 자기가 말한 것에 깜짝 놀랐다. 나따쉬아의 얼굴은 다시금 증오의 빛을 띠었다. 그래, 망쳐버리겠어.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망쳐버리겠어. 하나도 내가 관계할 일이 아냐. 곤란하게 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나니까. 어떻게 되든 내버려둬. 내버려둬. 나는 내가 미워서 못 견디겠어. 나따쉬아 하고 소냐는 겁에 질린 듯이 불렀다. 아, 미워, 미워. 너는 영원히 나의 적이야. 나따쉬아는 방에서 뛰쳐나갔다. 나따쉬아는 그때부터 소냐와 말을 하지 않고 그녀를 피했다. 그리고 여전히 죄를 지은 사람 같은 흥분과 놀라움이 엇갈린 표정을 띠고 방에서 방으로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해보다가는 곧 내던져 버리곤 했다. 소냐에게는 몹시 괴로운 일이었지만 그녀는 눈을 떼지 않고 줄곧 친구의 행동을 눈여겨보고 있었다.
백작이 돌아온다는 그 전날 나따쉬아가 아침나절 내내 무엇인가를 기다리는 듯 줄곧 객실의 창가에 앉아있다가 아나톨리 같은 지나가는 군인에게 무엇인가 손짓하는 것을 소냐는 보았다. 소냐는 더 한층 주의 깊게 친구를 관찰하기 시작하여 나따쉬아가 식사하는 동안에도 해가 지고 난 뒤에도 이상하게 부자연스러운 상태에 있는 것을 알아챘다. 무엇을 물으면 엉뚱한 대답을 하기도 하고 시작한 말을 도중에서 그치기도 하며 무슨 일에나 마구 웃어대기도 했다. 차를 마신 뒤에 소냐는 한 하녀가 나따샤의 거실 문에 서서 잔뜩 겁을 집어먹은 태도로 자기가 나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알아챘다. 그녀는 하녀를 방으로 들여보내고 나서 문가에서 엿듣고는 또 편지가 전달된 것을 알았다. 그러자 갑자기 모든 것이 명료해졌다. 나따샤는 오늘 밤 무엇인가 무서운 일을 계획하고 있는 것이었다. 소냐는 문을 노크했으나 나따샤는 그녀를 들여보내지 않았다. 나따샤는 그 사내와 같이 도망치려고 하는 것이다 하고 소냐는 생각했다. 무슨 일이라도 저지를 수 있는 사람이니까. 오늘 나따샤의 얼굴에 무엇인가 유달리 처량한 그리고 결연한 표정이 감돌고 있었다. 그리고 아저씨와 헤어질 때 울음을 터뜨리지 않았던가. 소냐는 이런 것을 생각해냈다. 그렇다. 틀림없이 나따시아는 그 사내와 같이 도망칠 작정인 거야. 아, 나는 어떻게 해야 좋단 말인가. 나따샤에게 무엇인가 무서운 의도가 있다는 것을 뚜렷이 입증하는 징조를 지금에 와서야 여러 가지로 생각해내면서 소냐는 이렇게 생각했다. 아저씨는 계시지 않고 정말 어떻게 해야 좋을까? 꾸라긴에게 편지를 보내어 설명해 달라고 부탁할까? 그러나 그 사내에게 답장을 쓰라고 명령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담. 무엇인가 불행이 일어났을 경우에 의지하라고 안드레이 공작이 말씀하셨듯이 피에르에게 편지를 낼까? 그렇지만 어쩌면 나따시아는 정말 볼콘스키를 거절하고 말았는지도 모른다. 어제 공작영의 마리아에게 답장을 냈으니까.
아저씨는 계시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그처럼 나따쉬아를 믿고 있는 마리아 드미트리예브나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소냐에게는 생각하기만 해도 두렵게 여겨졌다. 그러나 아무튼 소냐는 어두운 복도에 서서 이렇게 생각했다. 이번에 이 기회를 놓쳐버리면 내가 이 집안의 신세를 잊지 않는다는 것도 니콜라스를 사랑한다는 것도 영원히 증명할 때가 오지 않는다. 그렇다. 나는 이틀 밤이고 사흘 밤이고 자지 않겠다. 그리고 이 복도를 떠나지 않고 강제로라도 나따쉬아를 내보내지 않도록 하자. 그리하여 이 집안에 떨어지려고 하는 오명을 미연에 방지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고 그녀는 생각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